오늘 나와 있는 곳은요, 부평역 1호선입니다. 1호선 역세권에 위치해 있는데요. 지하주차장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양방향으로 지금 오고 가고 하는 양방향 지하주차장을 확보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역세권에 이렇게 주차 공간이 완벽하게 확보되어 있는 현장들이 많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는 그게 확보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총 19층에 200세대 가까이 됩니다. 그러니까 주차 공간이 완벽하게 넉넉합니다. 예, 넉넉하게 되어 있는 집인데요. 분양가를 파격 인하했습니다. 특가 세대가 나와 있습니다. 막힘이 없는 대형 평수, 방 3개, 화장실 2개, 안방과 중간방이 4m가 넘어가는 특가 세대 대형 평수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최저 입주금으로 입주 가능한 현장입니다. 내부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주차장이 있는 역세권입니다. 네, 우리 집 거실에서 보이는 view부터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막힘이 없는 view를 보실 수가 있고요. 굉장히 문을 여니까 시원한데요. 시원한 막힘이 없는 view 이렇게 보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부평역 도보 10분 전후 요 위치, 힘찬병원 근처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주방과 거실은 마주보고 있고요. 주방 같은 경우는 대형 평수답게 냉장고짜리 2대 깔끔하게 되어 있고 아일랜드 식탁 디귿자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과 이렇게 남색 톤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만한 보유하고 있습니다. 수납 공간. 그리고 이쪽으로는 팬트리 룸이 이렇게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을 활용하시면 굉장히 큰 활용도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 선반을 짜신 다음에 보시면 잡짐, 묵은짐 이런 거 다 설치 가능하십니다. 그러니까 어머님들 굉장히 좋아하는 수납 공간과 주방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이쪽으로 바로 2번 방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2번 방 사이즈가 4m입니다. 4m에 2500, 굉장히 크게 나왔습니다. 2번 방 성인 자녀분 쓰셔도 넉넉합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에 3번 방입니다. 3번 방은 2700에 2550. 여기도 중학생, 고등학생까지는 쓰시는데 그 지장은 없으실 것 같아요. 안쪽으로는 보일러실 보일러실 이렇게 위치되어 있고요. 워시타워 놓으실 수 있는 공간까지 넉넉하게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 현관에서 들어오면 주방이 보이지 않는 구조입니다. 굉장히 좋은 구조죠. 그리고 이렇게 키 큰 장 3칸 띄움시공 골드 프레임의 삼연동 중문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바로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샤워기, 세면기, 변기. 예, 이 현관 앞에 이렇게 욕실이 준비되어 있으면 들어오시면서 이쪽에서 손이나 발 닦고 들어오시는 거 굉장히 좋은 구조다. 어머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죠. 그런 구조 좋아하십니다. 예. 그리고 거실. 예, 막힘이 없고 시원합니다. 그리고 안방이 자녀방들과 안방이 이렇게 단독적으로 분리되어 있는 곳 굉장히 좋은 구조예요. 그 다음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막힘이 없는 채광창 보실 수 있는데 이 집이 이 정면에 보이시는 부분이 4m입니다. 예, 침대 놓으시고 이만큼의 멀티 공간이 별도로 또 나와요. 예, 굉장히 큰 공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안쪽으로 부부욕실이 있습니다. 부부욕실도 이렇게 보시면 샤워기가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 있고요. 세면기, 변기까지 깔끔합니다. 예, 부부욕실이 웬만한 작은 빌라들 메인 욕실만 해요. 그리고 문 뒤쪽으로 이 공간에 화장대를 놓으시면 이 공간도 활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 콘센트도 다 나와 있기 때문에 활용도 있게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주방과 거실 마주보고 있는 대형 평수 1호선 부평역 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쪽으로 집을 좀 찾으시는 분들 최저 입주금으로 입주 가능한 특가 세대가 떴으니까요. 조금만 서둘러 주시고 이 집을 꼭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